공모주에 투자를 하고자 하신다면은 보통 청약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배정 많이 받는 게 어렵잖아요. 그 상장 첫날 보통 많이 사게 되는데 보통 시초가부터 뻥 튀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공모가 대비 비싼 가격에 이제 사야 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좀 초반에 이렇게 공모가 대비 뻥튀기 된 가격에서 내가 그 가격에라도 좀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 체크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기업해부학의 Avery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 버켄스탁이라는 기업이 구월에 아이피오를 한다 이 뉴스에서 출발을 해서 얘가 뭐 하는 기업인가 분석을 해봤었는데, 이 스텔라가 이런 공모주에 투자하려면은 좀 어떤 부분을 더 봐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해보셨어요. 근데 그게 짧게 다루기에는 이게 좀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서 아예 영상을 하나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공모주에 투자할 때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꼭 보셔야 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려고 그러는데, 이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 한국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 공모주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 많아지셨잖아요. 지금 촬영해주고 계신 이 제리 피디도 이 공모주에 투자를 아주 많이 해본 경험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렇게 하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질문이 엄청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보시는 분들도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제 영상 진행하면서 이 제리 피디가 중간중간에 또 질문해 주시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 제리는 공모주 투자하실 때 증권신고서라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도 본 적.
<laughs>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기업에 대해서 보는 거는 당연한 거고 요 공모의 구조나 성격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사실 이런 부분들이 다 나와 있는 게 요 증권신고서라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 그러니까 한국에서 기업이 아이피오를 하려면은 요 증권신고서라는 거를 꼭 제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뭐 공모의 이제 구조나 성격부터 시작해서 그 기업에 대한 정보까지 되게 방대한 정보가 담겨 있는 문서인데 되게 보기 싫게 생겼습니다. 솔직히 보면은. 근데 여기서 진짜 딱 일 분 만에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증권신고서라는 거는 그 한국의 이제 그 전자공시 시스템인 다트라는 데 가면은 되게 쉽게 보실 수 있어요. 일부의 모집 또는 매출에 관한 일반 사항이라는 섹션이 있는데 여기 제일 위에 보면은 공모 개요라고 되어 있는 이런 테이블이 있어요. 여기 이제 제일 오른쪽 칼럼에 보시면은 인수 방법이라는 란이 있죠. 보여드리는 거는 총액 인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총액 인수가 아니라 모집 주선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그거는 그냥 무조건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모집 주선이 근데 뭔데 피해야 되는 건가요?
네. 여기 이제 인수 방법에 총액 인수, 그 다음에 모집 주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영어로는 이제 총액 인수는 firm commitment라 그러고 모집 주선은 best efforts라 그럽니다. 총액 인수라는 거는 주관사 아이비에서 네가 발행하려고 하는 공모주 내가 다 팔아줄게 이렇게 개런티를 주는 겁니다. 이게 미국이랑 한국에서 진행되는 방식이 조금 다른데 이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주관사인 아이비가 발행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요 상장하는 회사, 회사한테서 공모 주식을 미리 디스카운트를 받아갖고 사요. 그랬다가 아이피오 date에 공모주 투자자들한테 이거를 공모가에, 정가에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할인 폭만큼 이제 수수료를 먹는 게 되겠죠. 한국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어, 이 주관사 아이비가 그 회사한테 공모가 그대로 인수를 해서 공모날 공모가 그대로 투자자들한테 판 다음에 후일에 회사한테 뭐 몇 퍼센트 미리 이제 약정된 커미션을 이렇게 받는 형식으로 돼요. 근데 뭐 어쨌든 양쪽 다 주관사 아이비가 회사한테서 미리 공모주를 전부 다 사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제 공모하고자 하는 만큼 확정적으로 자본을 조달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아이비가 사왔는데 못 판다. 그러면 이제 아이비가 그 리스크를 떠안는 거죠. 이 발행 리스크가 아이비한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회사 입장에서 더 좋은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그 모집 주선, best efforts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는 이제 주관사 아이비에서 개런티를 안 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 공모주 팔기 위해서 최선은 다해볼게. 근데 뭐 안 팔리면 어쩔 수 없고 약간 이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모집 주선 구조에서는 이 아이비가 그 공모주를 그 회사한테서 양도 받아서 팔 수 있는 그런 옵션을 갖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개인이 되는 거죠, 사실상. 부동산 중개인이랑 비슷한 어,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아이비가 risk taking을 안 하잖아요, 사실상. 팔 수 있는 만큼 팔고 못 팔면은 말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수료에 있어서도 그냥 딱 고정 fee만 받습니다. 많이 팔고 판매 실적이 좋으면 더 받고 이런 구조로 안 돼요. 이제 어떤 경우에 이런 모집 주선으로 이루어지냐. 그러니까 뭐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막 이천이십이 년처럼 진짜 IPO 발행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뭐 기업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냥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팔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이런 상황에서 많이 쓰이는데 사실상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 그 회사의 사업이 좀 뭐 실적 변동성이 크다든지 아니면 사업의 리스크가 높다든지 IB 입장에서 아, 이거를 우리가 기관 투자자들한테 마케팅을 했을 때 기관 투자자들이 얼마나 관심을 보일지 모르겠다. 이런 경우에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게 증권신고서 딱 확인하는데 모집 주선이다. 그러면은 이건 좀 red flag입니다. 그래서 좀 잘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은 총액 인수, firm commitment는 아이비가 이거는 내가 이 회사 공모주는 무조건 다 팔 자신이 있다, 이렇게 자신감을 내비치는 거예요. 그게 뭐 시장 상황이 좋아서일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회사가 좋은 회사니까 아, 이거는 투자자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겠다. 이런 확신이 있으니까 총액 인수를 하는 거고, 이게 사실 IB 입장에서 다 팔 자신이 있으면은 총액 인수라는 게 수수료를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사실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이 주관사가 이거를 총액 인수를 안 하고 모집 주선으로 한다. 그러면 뭔가 좀 구린 게 있다. 이렇게 좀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리 학생 질문하십시오.
근데 이게 한국 거는 아까 그 다트에서 보면 된다고 하셨는데 미국 거는 어디서 봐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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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미국도 한국과 유사하게 기업이 아이피오를 하려면은 이 에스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증권신고서에 해당되는 그 filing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뭐 그 에드가라고 한국의 다트와 비슷하게 이렇게 미국의 그 전자공시 아, 사이트인데 거기 가시면 쉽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원 filing을 보통 prospectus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 문서를 들여다보면 거기에 underwriting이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underwriting 섹션에 있는 그 글귀를 읽어보시면 보통 되게 이제 명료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firm commitments의 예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Each underwriter agreed to purchase the number of shares of our Class A common stock indicated in the following table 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 표현을 보시면은 purchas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아이비들이 회사한테 산다는 거죠, 주식을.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있으면은 아, 이거는 총액인수, firm commitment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best efforts의 얘 같은 경우를 보면은 the underwriter has agreed to use its best efforts라고 이 best efforts라는 단어가 분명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best efforts면은 일단은 그 deal을 주관하는 아이비가 일단 risk taking을 안 하려고 하는 deal이기 때문에 좀 더 유심히 살펴보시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수 방법만 확인하면 괜찮나요?
물론 아닙니다. 이거 하나 확인하고 다 되면은 뭐 공모주 투자처럼 쉬운 게 없겠죠. 그 다음에는 구주 매출이란 거의 비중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 구주 매출이 뭐 어떤 건지 감이 오시나요?
모르겠어요.
네. 이제 기존 투자자가 지분을 얼마만큼 파냐, 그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 상장하는 회사를 보면은 그 회사에 이제 IPO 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투자를 해놓은 투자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투자자들이 요 공모 때 자기 주식을 파는 거를 구주 매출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구주 매출 같은 경우는 그럼 그 매출의 대금이 그 파는 주체가 회사가 아니라 기존 투자자잖아요. 팔아서 생긴 돈이 회사한테 가는 게 아니라 투자자한테 가겠죠. 사실 많은 기업들이 상장을 하는 이유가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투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라거나 아니면은 뭐 기업이 뭐 사업은 굉장히 좋은데 좀 빚을 많이 끌어다 써가지고 좀 재무구조가 불안정하다, 이자 지출이 부담이 된다, 그래서 좀 빚을 갚고 싶다, 뭐 이런 이유들이 대부분 많은데 이제 구주매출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돈을 투자자가 갚는 거기 때문에 사실 회사가 이런 쪽에다 돈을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 구주 매출로 사실 발생되는 그 대금 같은 경우는 회사한테 이로운 방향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구주 매출의 반대가 되는 개념을 신주 모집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이 신주 모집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상적이겠죠.
이거 신주 모집만 많은 거를 찾으면 그게 훨씬 뭐 좋은 공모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신주 모집의 비율이 높으면은 좋은 거는 맞는데 사실 대부분의 아이피오를 보면은 구주 매출이 어느 정도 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사실 대기업에서 물적 분할 시킨 자회사가 이제 뭐 상장하는 경우, 그러니까 그 자회사의 지분을 백 퍼센트 그 모기업이 갖고 있는 경우가 아니면은 대부분의 경우 이제 아이피오를 하기 이전에 투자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저런 다양한 투자자들이 있을 텐데 이런 투자자들 중에서 이제 공모 때 그 투자 회수를 하고 싶어하는 그 투자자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구주 매출이 있는 것 자체는 사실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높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회사가 그 베네핏을 못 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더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구주 매출이 몇 퍼센트 이상이면 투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기는 좀 힘들기는 한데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 한 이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아, 이거 좀 너무 많은 돈이 그 기존 투자자한테 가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모하기 이전에 이 기업에 투자하는 주체들이 대부분 누구냐 보면은 뭐 브이씨, 뭐 벤처 캐피탈들이나 아니면 사모펀드 이제 이런 주체들이 많잖아요. 이제 이런 애들처럼 이 일정한 기간 동안 투자를 해서 그 금전적 이익을 거두는 거를 목표로 하는 애들을 재무적 투자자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 반대의 개념은 이제 전략적 투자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재무적 투자자에 해당되는 이런 펀드들 같은 경우는 보통 그 각 펀드별로 아, 몇 년 동안 운용을 하고 청산을 해야 된다, 이런 이제 기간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청산 기간 이전에 반드시 투자 회수를 다 해가지고 그 투자금들을 각각의 펀드의 투자자들한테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얘네들이 이런 이제 공모에서 exit를 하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런 재무적 투자자들이 보통 투자 회수를 하는 그 방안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엠 앤 에이를 통한 이제 기업 매각이고, 두 번째가 아이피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피오에서 구주 매출의 비중이 어느 정도 있더라도 구주 매출의 주체가 누구냐 봐서 이제 대부분 이런 사모펀드나 브이씨다. 그러면은 그거는 뭐 이상하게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거는 뭐 자연스럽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구주 매출의 주체가 이런 재무적 투자자가 아니라 기업의 최대 주주 아니면 뭐 기업의 내부자들, 그러니까 뭐 기업의 임직원들이나 아니면 이사들, 아니면은 전략적 투자자라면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최대 주주나 내부자의 경우에는 아, 우리 회사 진짜 좋은 회사고 공모하고 나서도 앞으로도 더 이제 가치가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사실 딱히 지분을 팔 이유가 없잖아요. 뭐 급전이 필요한 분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그런 물량이 되게 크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뭐 전략적 투자자가 만약에 지분을 판다, 그거는 이제 이 전략적 투자자가 투자 당시에 예상했던 것보다 이 기업의 지분을 갖고 이 기업과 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좀 이제 볼 수 있는 이익이 더 적다, 이제 이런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그 기업의 사업적 매력도가 좀 떨어지지 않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면밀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결국 기업이 아이피오를 한다는 거는 그 기업의 주식을 판다는 거잖아요, 공개적으로. 근데 이제 기업의 주식을 파는데 기존에 원래 존재하던 주식을 팔 수도 있고 이제 새롭게 주식을 발행을 해서 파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롭게 발행을 해서 파는 주식에 한해서 기업이 그 대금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아이피오를 통해서 조달되는 자본 중에 이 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분량이 얼마만큼 되냐, 이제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야겠죠. 그리고 이 구주 매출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다. 이제 구주 매출이 많은 경우에는 이게 그 구주 매출의 주체가 누군가, 요거를 확인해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자료화면에 나가는 테이블은 그 과거 모 한국 기업의 이제 상장 케이스인데요. 여기서 이제 회사와의 관계란을 보시면은 최대 주주의 특수관계법인, 등기 임원, 계열회사 등기 임원, 다 내부자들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 내부자들이 구주 매출을 한다. 이러면 되게 위험합니다. 또 이 매출 전 보유 증권수랑 매출 증권수를 보면은 공모 이전에 이 사람들이 갖고 있던 주식수가 총 뭐 한 사백만 주 정도 되는 건데 이 사람들이 삼백만 주를 팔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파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부자들이 갖고 있던 주식을 아이피오 때 다 내다 판다. 어, 이거는 좀 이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정도 확인하면 완벽하게 검증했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오버행이라고 하는 부분을 꼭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오버행이 무슨 뜻이냐? 상장 이후에 시장에 이제 잠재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대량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을 뜻하거든요. 요 상장할 때 보면은 기업의 내부자들이나 아니면은 뭐 기관 투자자들이 그 의무 보유 확약 기간이라는 걸 걸거든요. 뭐 영어로는 이제 lockup period라 그러는데 그게 뭐냐? 그러니까 이런 뭐 최대 주주나 기업 내부자나 뭐 기존 투자자가 될 수도 있고 이제 공모에 참여하는 기관 투자자들, 이제 이런 투자자들이 아, 이거 우리 상장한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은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지분 팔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런 기업 내부자들이나 아니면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 기업의 뭐 미래 사업 실적이나 아니면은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확신도를 갖고 있냐, 그거를 나타내주는 그런 지표로 많이 활용이 되거든요. 그래갖고 그 IPO 할 때 이 마케팅에 있어서도 이게 굉장히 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 투자자들이 의무 보유 확약 기간을 안 건다 그러면은 이거는 되게 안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안 하는 것보단 당연히 걸면 걸수록 좋겠죠. 확약 기간을 건다 하면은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겠고요.
근데 이게 왜 만들어진 거예요? 왜 필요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당연히 이게 비상장이던 회사가 상장을 해서 그 기업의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되면은 이제 기존에 그 기업의 주식을 많이 들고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기존 투자자들이나 회사 내부자들이 되겠죠. 이제 그 사람들이 상장하자마자 한 번에 다 시장에다가 이제 자기가 갖고 있던 물량들 매도하게 되면은 주가 하방 압력이 너무 세가지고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수급의 균형이 안 맞춰진 상황에서는 당연히 그 주가가 제자리를 찾아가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좀 요 수급 측면에서 어느 정도 좀 밸런스된 상황을 이제 인위적으로 좀 만들어가지고 그 기업의 이제 주가가 좀 적정 레인지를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 주려고 이런 제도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이제 좀 전문적으로는 이제 프라이스 디스커버리라 그러거든요. 이 한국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나 뭐 특수 관계, 그러니까 뭐 기업의 임원이나 내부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IPO 할 경우에 육 개월 동안 무조건 의무 보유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사주주조합이라고 혹시 아세요? 공모할 때 보면 이제 그 기업의 임직원들 대상으로 요 공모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따로 있거든요. 제리도 그 공모주 투자 참여 많이 하셨으니까 아실 테지만 사실 청약해갖고 받기 엄청 어렵잖아요. 증거금 엄청 많이 넣지 않는 이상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임직원들한테 좀 더 우대를 주고자 해갖고 임직원들 전용 제도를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도를 통해서 산 임직원들은 일 년 동안 무조건 의무 보유를 해야 돼요. 그 이외의 기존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이제 공모에 참여하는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그 규제적으로 의무 보유할 의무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발적으로 요거를 하겠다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공모기관 투자자는 사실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이거를 걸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네. 요즘에 와서는 좀 안 그렇게 됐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는 사실 한국 공모주는 거의 돈 넣고 돈 먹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냥 배정만 받으면 무조건 돈 버는 거기 때문에 기관들이 서로 조금이라도 더 배정받으려고 이제 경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발행사나 아니면 아이비 주관사 입장에서 봐도 이게 공모에서 이제 청약 받아가지고 금방 팔 애들보다는 당연히 오랫동안 이제 그 주식을 들고 있을 애들을 더 선호할 수밖에 없잖아요. 공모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그 이제 주관사나 발행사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였던 거죠. 우리 이 기간 동안 우리 안 팔 테니까 우리한테 좀 물량 좀 더 많이 달라. 그러니까 이런 제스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예시 하나 들어가지고 보면은 좀 더 와닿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아이피오 증권신고서에서 가져왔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말에 공모가 삼십만 원에 상장했거든요. 이 증권신고서에 보면은 이 공모 lockup 물량에 대한 정보가 지금 그 자료화면으로 나가는 테이블, 이런 테이블에 표시가 되는데, 이거를 꼭 보시고 이제 어느 시점에 lockup 물량이 어느 정도 풀리는지 요거를 꼭 파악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lockup 기간은 뭐 일반적으로는 십오 일, 그 다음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걸거든요. 근데 뭐 경우에 따라서 조금 더 세분화돼서 뭐 일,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육 개월이 가장 긴 거라는 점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케이스를 보시면은 이 미확약 물량을 보면은 한 백칠억 주 정도인데 확약 물량, lockup 물량들은 다 더해보면은 한 삼백칠십삼억 주. 그러니까 뭐 lockup이 걸린 물량이 거의 한 네 배 정도 많죠. 이제 개별 lockup 기간별 물량을 보면은 이 십오 일이 칠십삼억 주 정도, 그 다음에 삼 개월, 육 개월 물량들이 각각 백이십삼억 주, 백육십사억 주 이렇게 많았었죠. 일 개월 물량은 거기에 비해서 좀 되게 적었던 편이고요. 그럼 이게 뭐 누구는 십오 일 걸고 뭐 누구는 육 개월 거냐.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헤지펀드들, 얘네들이 이제 보통 십오 일을 많이 걸고요. 뭐 간혹 일 개월을 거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일 개월은 좀 단기 시세 차익 노리기에는 기간이 긴 감이 있기 때문에 보통 십오 일로 많이 몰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보면은 십오 일 물량은 되게 많은데 일 개월 물량은 거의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좀 장기 투자 성향을 갖는 이 long only 기관들이나 아니면 헤지펀드들 중에서도 좀 펀더멘털 보는 이제 펀더멘털 헤지펀드들, 이제 이런 기관들이 삼 개월, 육 개월 물량을 많이 걸어요. 그러니까 이게 lockup이 풀리면은 그 물량들이 언제가 됐든 뭐 당장 쏟아지는 물량들이 많을 거고 당장 안 쏟아지더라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당연히 시장에서 볼 때는 그게 좀 당연히 안 좋게 보이겠죠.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거기다가 또 삼월 초에 코스피 이백에 편입이 됐거든요. 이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그때부터 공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공매도를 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히 아 이때 lockup이 풀리면은 이제 요 시점 이후로 이렇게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니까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높겠구나. 공매도까지 할 수 있게 되면은 보통 이 lockup이 풀리기 전에 공매도 포지션들이 많이 잡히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유들 때문에 보통 그 lockup이 풀리는 시기 전후로 해가지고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보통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고 내려가는 모습이 자주 보여요. 여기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주가 차트를 보면은 이 십오 일에서 일 개월 물량 풀리는 시기, 그리고 삼 개월 물량 풀리는 시기 전후로 해서 이 거래량이 확 상승하면서 조정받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가장 긴 lockup 기간이 육 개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차잖아요. 그러니까 요 lockup 풀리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공모에 그 참여한 기관 투자자한테서 이제 대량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은 없다. 육 개월 동안 들다가 팔 애들은 보통 lockup 기간 끝나면은 그 이후에 이제 짧은 시간 안에 팔고, 정말 장기로 들고 갈 애들은 그때 안 팔고 그냥 계속 쭉 갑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보시면은 육 개월 lockup 물량 풀리는 시점에 거래량이 빵 터지는데 이때는 주가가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서 아 이제 lockup 다 풀렸고 이제 시장에 나올 물량 다 나왔기 때문에 오버행 이슈가 이제 거의 해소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좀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은 이때 이제 lockup 물량 소화되는 거 보면서 이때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lockup 물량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흡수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연말에 시장 전체적으로 조정받는 국면까지는 이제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근데 그 이전에는 계속 변동성 되게 크잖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니까 이 육 개월 이전에는 이런 lockup 물량 때문에 이게 사실 주가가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공모주에 투자를 하고자 하신다면은 뭐 당연히 그 공모 청약에 참여해서 물량을 받는 거는 그거는 이제 공모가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덜하긴 할 건데, 보통 청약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배정 많이 받는 게 어렵잖아요. 그 상장 첫날 보통 많이 사게 되는데 보통 시초가부터 뻥 튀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공모가 대비 비싼 가격에 이제 사야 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좀 초반에 이렇게 공모가 대비 뻥튀기 된 가격에서 내가 그 가격에라도 좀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 증권신고서 체크하셔가지고 기존 투자자들이랑 그다음에 이제 공모 기관 투자자들 이 lockup 물량이 어떻게 되고 그다음에 lockup 기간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아, 요 시점쯤에는 좀 대량으로 시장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 부분을 일단은 꼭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 기업이 좀 시총도 꽤 되고 지수 편입 확률이 높은 기업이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수 편입이 되고 나면은 공매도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지수 편입과 관련된 뉴스도 꼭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lockup 물량이 풀리기 이전부터 이미 그 공매도 포지션이 잡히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lockup 기간이 풀리기 이전에 이미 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거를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은 여러분이 어떤 리스크 선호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좀 공모주에 대한 투자 전략이 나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좀 아, 난 단기적인 변동성 싫다, 이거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저는 웬만하면은 상장하고 육 개월 동안은 매매를 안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상장하고 나서 첫 이 주 동안 변동성이 제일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정말 안 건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육 개월 lockup 물량 풀릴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 물량들 소화되는 거 보고 체크하고 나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경우에도 봤지만 육 개월 이전에는 이게 주가가 방향성을 못 잡거든요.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도 이게 워낙 기관 투자자들 물량이 나오는 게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기관이 팔아서 떨어뜨리고 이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보통 계속 어느 일정 밴드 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좀 육 개월 물량 다 풀리고 이제 오버행 이슈가 해소가 돼야 어느 정도 이제 주가 방향성이 그 이후로 잡히게 되거든요. 이게 뭐 상승이 될 수도 있고 당연히 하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거기 전에 이제 방향성이 잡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육 개월 물량 다 소화되는 거 보시고 투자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사 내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육 개월 의무 보유가 필수거든요. 그러니까 이 육 개월 lock-up이 풀리고 나서 이 기업 내부자들이 그 주식 매도를 하나 안 하나 이런 부분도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lockup 풀리자마자 기업 내부자들이 주식 많이 갖다 판다. 그러면은 이게 뭐 공개적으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공개되지 않은 안 좋은 정보가 있나 보구나, 이제 이런 거를 판단하는 바로미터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진짜 나는 변동성 사랑한다, 단기 차익 거래 하고 싶다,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 케이스에서도 봤듯이 lockup 물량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 보통 이제 거래량 빵 터지면서 시장에서 이제 그 매물을 소화를 하잖아요. 매물이 소화되는 시점에 보면은 보통 되게 짧은 기간 동안 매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낙폭 과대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낙폭 과대 같은 경우는 되게 단기간에 회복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으로 나온 물량들 소화되면서 이제 낙폭 좀 확대되는 거 확인하시고 그 시점에 진입하셨다가 이제 그 낙폭 과대 부분 회복되면은 딱 회복되자마자 팔아가지고 물론 폭이 크지는 않겠지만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 노려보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Avery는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아쉽게도 <laughs> 뱅킹에 있으면은 개별주 투자를 못해요. 규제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는 못했었고 나온 다음에는 좀 어느 정도 참여는 하고 있는데
단기의 야수의 심장이신가요?
아니요. 저 웬만하면 육 개월 안에는 안 건듭니다.
육 개월.
저는 좀 중장기적인 view 갖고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네, 오늘은 이렇게 공모주에 투자할 때 우리가 좀 비교적 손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주의해야 될 사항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뭐 저도 주변에 공모주 투자하는 분들 굉장히 많지만 물어보면 이런 부분들 체크하는 분이 한 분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모의 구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속성들이기 때문에 또 이제 공모 이후에 주가 변동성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하는 그런 요소들이기 때문에 꼭 이런 부분들 체크하셔가지고 앞으로 공모주 투자하실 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사람들이 다 오를 거라고 다 생각을 했으니까 그 육 개월 뒤에 많이 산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기관들은 왜 굳이 이때 매물을 내놓나요? 이거를.
이게 일단은 좀 개인이랑 기관이랑 그 수익률을 접근하는 근본적인 스탠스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은 투자할 때 그냥 딱 내가 얼마에 샀고 얼마에 팔았고 딱 요 절대적인 그 시세 차익 수익률만 보시잖아요. 근데 기관 입장에서는 이 절대적인 수익률도 물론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이 기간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좋은 기업이고 이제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컨센서스가 있더라도 이게 언제 올라갈지는 사실 알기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 공모주 청약 받는데 투자한 원금 대비 아, 요 정도 기간 지났는데 뭐 이 정도 수익률이면 나는 만족할 만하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더 오래 기다려서 갖고 갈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더 높더라도 그냥 빨리 끊고 짧게 짧게 이익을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기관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투자할 수 있는 다른 주식이나 다른 자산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어떤 한 주식, 한 자산군에 대해서 포지션을 계속 갖고 간다. 그 말은 이제 또 다른 기회에 투자할 기회를 잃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기관은 근본적으로 개인이랑은 조금 보는 스탠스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는 그런 공모가라는 게 아이비에서 책정을 하는.
아이비가 이제 발행사에 advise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발행사에서 오케이 하면은 그게 이제 공모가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사실상 책정되는 공모가 valuation은 막 진짜 분석해갖고 그 분석 기반으로 나온 valuation으로 이렇게 딱 정해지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거의 기관 투자자 수요에 의해서 사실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분석을 해서 이 기업의 적정 가치가 뭐 예를 들어 십 불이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근데 막 시장이 되게 bull market이고 막 기관 투자자들 이천이십일 년처럼 그냥 진짜 시장에 나오는 들 전부 다 하려고 하고 이러면은 한 이십 불에 내놔도 기관 투자자들이 다 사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발행사 입장에서도 아이비 입장에서도 이십 불에 안 팔 이유가 없겠죠. 진짜 누이 좋고 매부 좋고잖아요. 발행사도 자본 더 많이 조달할 수 있고 아이비도 수수료 더 많이 챙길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아이피오 value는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에 의해서 정해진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 보니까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요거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진짜. 귀차니즘 이겨내고 조금 꼼꼼함만 있으면 다 볼 수 있는 거여서.